영어성경 말씀묵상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합니다. 오늘의 질문은 예수님은 내게 어떤 존재입니까? 성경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Holy Brothers, 거룩한 형제들이요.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 쓰신 자들을 Holy Brothers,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You who share in a heavenly calling, 너희가 하늘의 부르심을 공유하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 자신만이 아니라 그 편지를 받는 그러한 그리스도, 히브리서를 받는 그 그리스도인들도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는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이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그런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onsider Jesus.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Consider Jesus. 예수님을 생각하라. Consider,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묵상하라. 거룩한 형제들이여, 예수님을 묵상하라. 여러분도 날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The Apostle and High Priest. 예수님이 그 예수님, 어떤 예수님을 묵상하냐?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그 예수님을 묵상하라 라고 말합니다. Of our confession, 우리의 고백처럼 우리가 고백하듯이 그 대제사장이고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라. 그런데 그 예수님은 who, who was faithful, 신실하신 분이시다. To him, 그분에게. 그분은 성부 하나님을 말하죠. Who appointed him, 그를 임명했던. Just as Moses, 모세가 마치 또한 신실했던 것처럼 in all God's house, 모든 하나님의 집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서 신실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시고 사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그분에게 신실하셨다라는 그것을 우리는 묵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For Jesus, 왜냐하면 예수님은 has been counted, 여김을 받았다. Worthy of more glory, 더 영광스러운 가치가 있는 분으로 여김을 받으셨습니다.
Than Moses, 모세보다. As much more glory, 훨씬 더 영광스럽게 as the builders of house, 집의 건축자, builder, 지은 자가 has more honor, 훨씬 더, 더욱 더 존귀, honor, 존귀한 것처럼 than the house itself, 집 그 자체보다 더 존귀한 것처럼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훨씬 더 영광스러운 분으로 그렇게 여김을, 그 가치를 여김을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For every house, 모든 집이 지어지기 때문입니다. By someone, 누구에게, 누군가에게. 그러나 모든 집에 그 지은 자들은, 모든 것들을 지은 자들은 지은 그, 지은 그분은 is God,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지으셨다라는 거죠. Now, 지금 모세는, Moses was faithful, 신실하시, 신실한데 모든 하나님의 집에서 신실했습니다. As a servant, 종으로서. To testify, 증언하기 위해 그 the things, 그것들을 that were to be spoken later, 나중에 말해져야 될 그것들. 그러니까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죠. 그것들을 증언하기 위해서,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하기 위해서 종으로서 하나님의 집에서 신실하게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but Christ, 그리스도는 is faithful, 신실하십니다. Over God's house, 하나님의 집에서 집을 over, over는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그 일에 신실하십니다. 여기는 현재형을 썼죠. 모세는 과거형을 썼고요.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그 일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as a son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그 일에 신실하시다라는 거예요. And 그리고 우리는 are his house, 그분의 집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의 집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라, 우리 몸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을 믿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우리 몸이 성령에 거하는 하나님의 집이다, 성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we are 그분의, 우리 몸은, 우리는 그분의 집이다. 만일 if indeed 정말로 우리가 hold fast 꼭 붙든다면 our confidence 그 확신을 그리고 그 자랑을 in our hope 소망 안에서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주님이시고 구원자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붙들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다스리는 그분이라는 걸 우리가 붙든다면 우리는 그분의 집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묵상의 내용을 봅니다. 오늘의 묵상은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다면 우리 몸은 그분이 지은 하나님의 집 성전입니다. 우리는 그 집에서 그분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